그러니까 공연을 하면서 이렇게 힘들었던 적은 없었어. 정말 숨이 안 쉬어지는, 그냥 입만 헐떡거리. 반말로 해도 되지.
네.
멕시코 공연이 그게 아마 2005년 5월쯤이었던 거로 기억해. 멕시코 시티.
멕시코 시티. 거기 고지대 아닙니까?
멕시코 시티. 해발 2000이 넘는 걸로 알고 있어, 내가 알기로는. 엄청나지.
예. 그럼 딱 가는 순간에 숨이 탁 막힌다거나 그런 게 없으셨어요?
그렇다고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막상 우리가 느끼기에는 그런 건 전혀 없었고, 일단 공연장에 딱 들어섰을 때는 사람들이 이전에 오페라의 유령 그 뮤지컬 공연이 왔었는데 얘네들은 산소통을 양쪽에다 두고 그 배우들이 산소를 마시면서 공연을 했으니 너희들도 산소통을 준비해 주겠다. 근데 병준이 형이 콧방귀를 꼈지. 참, 난타 아직 모르네. 뭐 이렇게 산소통은 필요 없다 얘기를 하고 우리는 이제 할 수 있다.
우리는 그냥 할 수 있다.
우리는 뭐 할 수 있다. 충분히 할 수 있다. 니들 공연 보면 깜짝 놀랄걸?
연습할 때도 잘 못 느끼셨어요?
전혀 못 느꼈어.
리허설.
그래서 뭐 리허설 공연도 했고, 그리고 공연장도 엄청 컸고, 뭐 별 다른 어려움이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날이 3회 공연이었는데 이제 뭐 3회였지.
3회.
1시, 5시, 8시인가 이랬을 거야 아마. 그 3회 공연을 준비했지. 1시 공연이 시작되고 나서 우리가 치우라고 했었던 그 산소통을 걔들이 우리에게 호의를 베푼다고 산소통을 하나씩 들고 소방관복을 입고 양쪽에 두 명이 이렇게 서 있었어.
네. 네. 아,
근데 우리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았고 일단 좁아서 그냥 나가줬으면 했지.
예.
그래서 공연이 시작되었지.
되었는데 어떠셨습니까?
문제가 발생이 됐지.
숨이 탁탁 막혀요?
숨이 탁탁 막히는 정도가 아니라 숨이 안 쉬어졌지. 숨이 안 쉬어졌지.
프롤로그 때부터.
일단 프롤로그는 진행이 됐고, 프롤로그 끝나고 오프닝에서 이제 뭐 옆돌기 하고 춤추고 나니까 이러고 있는데 정말 숨이 안 쉬어지는, 그냥 입만 헐떡거리,
예. 예. 예.
산소가 없는 느낌? 이 공기 중에 산소가 없는 느낌이 들었지.
예. 예. 아.
그때 우리는 무대 위에 요리사 3명은 있고 그 막내 조카 역할하는 성중이는 무대 안쪽에 소대 안에 있는데 이렇게 하면서 소대 안쪽을 봤는데 소대 안쪽에서 성중이는 산소 마스크를 쓰고 이러고 있었던 거지.
네. 그때 병준 선배도 헐떡거리고 계셨어요?
헐떡거렸지. 엄청 헐떡거렸지.
필요 없다고 하셨는데.
필요 없다고 했는데 엄청 헐떡거렸지. 일단 숨이 너무 쉬고 싶어졌어. 그때서야 느꼈어. 해발 2000m라는 게 아, 어마어마한 거구나라는 걸 느꼈지.
네. 거기서 예전에 거의 축구, 청소년 축구 해가지고 우리나라가 4강 올라갔잖아요.
알지.
아무튼 그래가지고 공연을 3일 하셨어요.
3회를 했지.
아,
그리고 더 재밌는 건 그렇게 공연을 이틀을 3회를 하고 PMC 프로덕션의 두 회장님인 이광호 회장님과 송승헌 회장님이 마지막 공연 전에 시간이 조금 있으니 야, 우리 멕시코에 피라미드도 있고 뭐 멕시코 하면 유명한 뭐 브리또 뭐 이런 것도 좀 먹으러 가자. 우리 다 같이 한번 먹으러 가자.
예,
그 아침에 9시까지 나와라.
예, 모든 배우 스태프들한테.
그치. 강요는 아니니까 나오고 싶으면 나오고 뭐 쉬고 싶으면 쉬어라. 그리고 그 다음날 딱 됐을 때 요리사 4명만 안 나왔지.
아, 다 나왔는데, 어,
다 나왔는데 주방장, 그 female, 뭐 섹시 가이, nephew 이렇게 딱 4명. 그 4명만 안 나오고 나머지 사람들은 다 나와서 관광을 갔다 왔다는 얘기가 있지.
약속이 나는데도. 아, 힘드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게 보통 힘든 게 아니라 그런 힘듦은 처음 겪어봐.
예. 아, 그럼 인생에서 가장 힘든 체력적으로.
그러니까 공연을 하면서 이렇게 힘들었던 적은 없었어.
어,
4회도 공연을 4회, 4회를 이틀 동안 해본 적이 있는데 서울에서 뭐 그거는 그닥 어렵지 않았어.
예, 예, 예,
근데 이거는 몸이 뭐 누가 뭐 이렇게 누르고 있는 느낌? 약간 아, 그래서 고산지대로의 엄홍길 대장이나 뭐 이런 사람들 보면 높이 올라가는 사람들 보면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하지.
어, 예, 예, 어.
숨이 정말 안 쉬어진다는 걸 느꼈으니까 엄청난 기억이었고 엄청난 추억이었고 너무 힘이 들었어.
혹시나 멕시코 시티를 갈 수도 있잖아요. 후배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너희들 만약에 멕시코에 가서 공연할 일이 있으면, 멕시코가 아니더라도 약간 고산지대에 가서 공연할 일이 있으면 산소통을 준비하던지 아니면 미리 약간 훈련을 한번 해보고 가는 것이 좋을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호의를 베풀 때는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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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는 거야. 그만큼의 뭔가가 있기 때문에 그들이 그걸 준비해 주는 것이다. 뭐 이런 말을 해주고 싶네요.
네. 네, 지금까지 김건우 배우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laughs> 다음에도 좀 재밌는 얘기 좀 많이 해주시고.
알겠습니다. 많습니다. 네.
예.